할렐루야! 네, 오늘도 승리하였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제목 띄워주시겠어요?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너무 잘하시는 말씀이기도 하고 잘하시는 내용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정말 전도사 처음으로 신학교 1학년 때 가을 정도에 10월경에 제가 단에서 설교를 한 적이 있어요. 그때 얼마나 두렵고 떨렸는지 아직도 선명하게 기억합니다. 그때는 진짜 맨날 며칠 동안 거의 잠을 자는 것 같지 않고 계속 그 말씀을 준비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그 말씀을 얼마나 깊이 또 읽고 또 이 원고를 준비하면서도 지문까지 넣어가면서 여기서는 강하게 여기서는 부드럽게 뭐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원고를 싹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말씀을 이제 증거하게 됐습니다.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고 이제 말씀을 딱 전해야 되는데 그렇게 잘 준비되었던 그 원고가 제 눈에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글씨도 크게 있거든요. 눈도 2.0입니다. 근데 그 원고 내용이 새까맣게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성도님들은 저를 보고 있는데 저는 거의 제 생각 예상 시간은 거의 7초에서 10초 정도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 시간까지 입을 떼지도 못하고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원고가 보이지 않고 글이 안 보이니까 그때부터는 제가 어떻게 말씀을 전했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희한하게도 그때 성도님들이 은혜 받았다고 그렇게 그분들의 말을 믿으면 안 되겠지만 은혜 받았다고 그렇게 말씀들을 해주시는 거예요. 제가 서면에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그때 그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정말 그립습니다. 그리고 그 입술을 주장하시고 그 입술을 끌고 그 혀를 붙잡고 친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 너무나도 그립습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라. 하나님이 준비하시라. 여호와 이레의 말씀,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된 말씀을 목사가 주의 종이 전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친히 자기를 위하여 준비하신 그 말씀을 전하고 선포케 하기보다는 내가 연구하고 내가 준비하고 내가 공부해서 그 얻어지는 부분들을 전하고 있는 그런 죄를 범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주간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원고로 준비를 하고 말씀을 준비를 해도 하나님께서 친히 이 시간 가운데, 이 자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향하신 계획하신 말씀이 있는 줄로 압니다. 그 말씀을 저는 증거해야 되고 그 말씀을 여러분들은 들을 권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저는 간절히 사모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준비된 이 모든 말씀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씀이 아니라면 하나님께서 이 종의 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자기를 위하여 준비된 그 말씀을 우리 성도님들에게 선포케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너무 잘 아시는 본문 말씀, 이 아이 이삭, 그 이삭에게 하나님께서 손을 대지 말라 합니다. 그 이삭은 백세에 얻은 아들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게 했던 그 아들을 하나님께서는 달라고 하십니다. 그냥 달라고 하시는 게 아니라 번제로 드리라고 합니다. 그 아이를 죽여야 됩니다. 그 아이를 불로 태워서 다 올려드려야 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무슨 일인지 어떠한 고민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단번에 그 아이를 죽이려고 합니다. 히브리서 11장에서 너무 그 아브라함의 마음을 너무 잘 표현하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고 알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8절 말씀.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다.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지만 그 알지도 못한 그에게 사라도 경수가 끊겨서, 그리고 그가 아무것도, 그 부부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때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일으킵니다. 여러분, 이 100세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가 있겠습니까? 경수가 끊겨진 그 사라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가 있겠습니까? 도저히 불가능한 일을 하나님은 가능케 하셨다는 사실인 것이죠. 그래서 경수가 끊어지고 말도 안 되는 그 노인이지만 그 노 부부를 통해서 이 아이가 나올 수가 없는 사실을 가능케 하셨다는 것이에요. 도저히 불가능한 그 일들을 가능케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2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같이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즉 다시 말하면 죽은 자 같은 이 아브라함과 사라는 죽음으로써 그 이후에 후손이 나올 수가 없었던 그런 인물들이었어요. 죽으면 이제 끝이었어요. 그런데 그 죽을 수밖에 없는 그들에서 끝에서 하나님은 끝이 아니라 시작으로 생명으로 일으켜 세웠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인하여서 죽었어요. 끝났어요. 그런데 다시 우리 하나님께서 살리셨다는 사실인 것이에요. 가죽옷을 입히셨더라. 창세기 3장의 내용에 보면 가죽옷을 지어 입혔어요. 가죽옷을요. 3장 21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혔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짐승을 잡아서 그에게 가죽옷을 입혔다는 것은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의미하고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런 은혜를 받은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께서 이 나 같은 자를, 말도 안 되는 자를 택하셔서 부르셔서 100세의 그 아이를 낳게 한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고 체험했어요. 그리고 그 아들을 다시 달라고 할 때 아브라함에게는 너무나도 놀라운 은혜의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아들이 죽었다 할지라도 다시 살아날 것을, 다시 부활할 수 있을 것임을 그는 믿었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성경 공부를 많이 해서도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정말 많은 것을 알 수 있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그 선대 조상을 보아도 아비 데라를 보아도 그 누구도 하나님을 아는 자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끊임없는 사랑과 그 은혜를 받으며 그분의 말씀에 즉시로 순종하며 늘 그분의 뜻을 의지하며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경험하며 체험하며 누리며 나아갈 수 있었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9절 말씀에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뭐예요? 받은 것이다. 도로 받은 것이다. 아브라함도 끝난 인생이었고 이삭도 끝날 수밖에 없는 인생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인생을 구원하시고 살려주셨다는 것이에요. 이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다라는 그런 뜻으로만 알고 있었는데 더 그 부분을 살펴보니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리라, 보시리라. 그 하나님의 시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간은 여기까지밖에 볼 줄 모르지만 하나님은 멀리, 너무나도 멀리까지 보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친히 자기를 위하여 준비하시다는 그 아브라함의 믿음의 고백을 받은 대로 그대로 하나님께서는 행하셨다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의 조상이었던 그 아브라함의 입술의 고백조차도 하나님께서 그런 믿음을 허락하셨고 그런 고백을 하게 하셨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저절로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런 위대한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믿음을 주시니 아들이 물어볼 때 아들아, 내 아들아, 하나님께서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친히 준비하시리라. 친히 준비되어졌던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 걸린 수풀에 걸린 숫양을 잡아다가 그 번제로 이삭 대신 잡아 올려드리게 됩니다. 그것은 또 무엇을 예표합니까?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와 같이 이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끊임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그를 늘 붙잡고 끌고 가시고 정말 두 번씩이나 자기 아내를 누이로 속였지만 그런 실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도 있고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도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그를 내버려 두지 아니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그를 책임져 주셨다라는 사실인 것이죠. 그 상황 속에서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신뢰하였고 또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에게 끊임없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그가 아니요, 나는 이제 안 됩니다. 나는 다메섹 엘리에셀 내 종에게나 그냥 자손을 허락해 주셔도 됩니다 라고 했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니다. 내 씨로 말미암아 반드시 나오게 할 것이다. 그런데 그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어요? 믿음으로는 입으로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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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했지만 결과론적으로는 그 누구요? 아내 아내를 통해서, 사래를 통해서 결국에는 또 이스마엘을 낳게 됩니다. 창세기 16장 16절에 이스마엘을 86세에 낳았더라라고 끝이 나고, 창세기 17장 1절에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시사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13년 동안 그를 찾지 않으셨어요. 침묵하셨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17장에 계속 하나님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너가 믿는 하나님, 그 약속을 지키지 않는 하나님이 아니다. 즉 다시 말하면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로 인하여 내가 너와 함께 세운 이 언약, 1인칭 단수로 계속 말하지 않습니까? 내가 너, 내가 너, 내가 너, 아브라함 너와 맺은 그 언약을 절대로 나는 지키는 하나님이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라는 사실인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신 여러분들이요, 우리는 상황을 보고 인간을 바라보고 환경을 바라볼 때마다 날마다 우리는 무너지고 그리고 좌절해버리고 낙심해버리고 낭망해버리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시험에 빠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나를 포기하지 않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그 실패 속에서, 낭망 속에서, 어려운 문제 속에서 그것만 붙잡고 나아가면서 내가 쓰러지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있지만, 그러면서 하나님을 멀리하고 어떨 때는 하나님을 외면하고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내 생각대로 나갈 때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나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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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로 택한 자녀들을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4절 말씀에 보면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뭐예요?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다라는 것이에요. 주의 형질이 이루기 전에 139편 시편 139편 16절 말씀에 형질이, 주님의 그 형질이 이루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라고 말씀하셔요. 이처럼 형질이 이루기 전에 주의 눈이 우리를 보았고, 그리고 창세전부터 우리를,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이 창조되어지기 훨씬 이전부터 우리를 택하여 주셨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아무개는 몇 년 몇 월 며칠에 태어나게 하여서 수원영락교회 몇 년 몇 월 며칠으로 들어가게 하고, 거기서부터 사역을 하게 하면서 그때부터 집사로 장로로 또 세울 것이다 라는 하나님이 그런 놀라운 계획이 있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직분 그냥 받은 거 아닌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직분 그냥 얻어진 거 아닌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이 또 이렇게 안수하여 세우신 모든 부분들 가운데 물론 사람을 통해서 세우셨지만 담임 목사님이 세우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목사님을 통해서 세우게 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세운 것 같지만 사람이 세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통로로만 사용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받은 이 직분 정말 소중하게 여겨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직분 정말 값비싸게 얻어진 그 예수님께서 죽으시기까지 나를 구원하신 것만 해도 감사한데, 나 같은 자를 택하신 것만 해도 감사한데, 나에게 집사로, 권사로, 장로로, 목사로 부르시고 택하셔서 오늘날까지 인도하시고 앞으로도 계속 이끄실 그 하나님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내게 주신 그 직분, 아, 내가 잠시 놓치고 잠시 잃었을지라도 다시금 그 직분을 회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사로서, 장로로서, 권사로서, 중직자로서 내게 주신 그 사명 따라, 그래 내가 잊고 있었구나, 그래 내가 잊고 있었구나, 그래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직분이 얼마나 큰데, 내가 안수집사 안수 받았을 때 그 두렵고 떨림으로 받았을 때, 장로로 임직될 때 그 두렵고 떨림으로 받았을 때, 권사로 임명받고 나갈 때에 그 두렵고 떨림으로 받았을 때, 그것을 다시 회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도 서두에 말씀드린 바 같이 그것을 다시 찾기를 사모하고 있습니다. 어느 순간에 내가 스스로 선 줄로 여기고, 어느 순간에 내가 스스로 된 줄로 여기고, 어느 순간에 내가 많이 아는 것처럼 보여지는 내 자신의 이 교만함과 완악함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죄송한지 몰라요. 거저 된 거 하나도 없습니다. 거저 세워진 거 하나도 없었습니다. 다 지나보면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가능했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전도사 때 두렵고 떨렸던 그것이 얼마나 제가 사모하는지 몰라요. 그 두렵고 떨림, 정말 목이 바짝, 입이 바짝바짝 마르는데 이 물 한 잔을 지금은 마실 수 있습니다. 그때는요, 여기서 이것도 못했어요. 입은 바짝바짝 마르는데 이거 물 마시는 것도 감히 못하겠더라고요. 그 두렵고 떨림, 그 은혜가 내게 있어야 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내 독자 그 이삭까지도 아낌없이 바친 이 아브라함을 향해서 너가, 따라서 합시다. 너가 이제야 나를 경외한 줄을 알았노라. 하나님 사랑하신 여러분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말로 믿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두렵고 떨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렵고 떨림이 있다는 증거가 바로 내가 주님 앞에 믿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이 항상 있는 자들은 늘 주님을, 하나님을 경외한 자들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면 두렵고 떨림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살면 내 멋대로 살아도, 아무리 내가 죄를 지으며 살아도 두려운 마음이 없습니다. 어려움도 없어요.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있는 자들은 두렵고 떨립니다. 예배의 자리 가운데 두렵고 떨림으로 예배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육자님들도 아침 조회 때마다 또 종례 때마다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고 그렇게 하고 시작합니다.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요. 우리가 아침마다 저녁마다, 그래 사역자이기 전에, 목사이기 전에, 그래 내가 예배자가 되어줘야지. 내가 예배자가 되어줘야지. 성도님들, 내가 말씀 지금 읽는 시간에 말씀을 조용하게 그냥 말씀을 제대로 안 읽고 있으면 내가 어떻게 성도님들한테 앞에서 말씀을 크게 읽으라 말할 수 있겠으며, 내가 기도도 제대로 하지 않으면서 성도님들한테 어떻게 기도를 하라고 말씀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어느 순간에 어디 위치든 어느 자리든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예배자로 세움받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 말도 안 되는 아브라함을 너무나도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셨습니다. 아브라함뿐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43장 4절 말씀에 너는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시편 139편 17절 말씀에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신 여러분들, 내 눈에 다른 사람들이 아무리 너를 욕하고 다른 사람들이 아무리 너를 뭐라 해도 내 눈에는 너가 정말 보배롭단다. 내가 너를 보면 정말 존귀하단다. 이런 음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바로 그런 분들입니다. 아니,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거는 나요셉 목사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긴다라고 분명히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연약하지만 부족하지만 실수투성이지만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니야, 아니야, 나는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그 은혜, 이 여호와 이레, 이 아브라함, 말도 안 되는 아브라함이었지만 끝낼 수밖에 없는 그 씨가 전혀 나올 수밖에 없는 인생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그 많은 사람들을, 자녀들을 낳게 하셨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이스라엘 백성을 또 완성케 하셨고, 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렇게 이루게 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지 않습니까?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실 것입니다. 우리 교회 봉사, 헌신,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자기를 위하여 준비하시는 그런 예배, 그런 봉사, 그런 헌신, 그런 수고, 그런 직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자들을 주님께서 찾고 계십니다. 나를 위해 준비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하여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준비된 자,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거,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쓰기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며 경외함으로 나갈 수 있게 되어지더라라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첫 번째, 만세전부터 나를 아셨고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께서 주의 눈이 나를 보셨고 품으셨습니다. 세 번째, 나를 향한 뜻은 지금도 진행 중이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 우리는 반드시 결론적으로 그 하나님의 시선을 우리는 놓치지 않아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 이레 준비되어지리라. 그렇지만 여호와 이레 멀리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고 계시는 그 미래지향적인 하나님의 시선을 우리는 놓치지 않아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지금 포기했지만, 아브라함은 아니라고 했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셨던 하나님께서 나에게도 우리 교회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놀랍게 일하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여기까지라고 하지만, 나는 아니라고 하지만 하나님이 하시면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시선대로 바라보고 하나님 바라보시는 그 눈으로 바라보며 나아가는 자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비전과 계획을 따라 나아가는 자들이 경외하는 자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분들이 바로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준비된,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시리라 보신 대로 행하셨던, 장차 오실 메시아를 이미 보내시기로 작정하셨던, 나는 보지 못했던 그 눈을 하나님께서는 뜨게 하셨다는 사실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시선대로, 그 주님의 시선을 놓지 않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늘 경험하며 늘 체험하며 늘 붙잡고 늘 그분과 함께 동행하며 누리며 그 시선대로 향하여 달려나갈 수 있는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